영상을, 영상하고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새로 들어온 아이가 임신을 했다 했거든요. 근데 여러분 얘 보면 보신 적 있습니다.
보호소에서 그때 영상 실방으로 어, 어, 손 태워서 나가려고 했던 아이 중에 하나예요, 얘가.
손 탈려, 손 태워서 나가려고. 왜 뭐 뽀송이 큰 버전이라고 막 이렇게 하셨던 분.
어, 어, 이러면서 좀 완도 아이 말고요. 김제보호소 한쪽에 묶여있던 애인데 그때 한번 손을 태워보려고 옆에도 앉고 막 이랬었는데 나가자고 했던. 맞아요, 유설님. 우리 유설님. 아, 스마트, 스마트. 맞아요. 라이브에서 김제보호소에서 빨리 나가자, 기회가 있을 때 빨리 나가자 하고 막 했던 그 애 있죠.
음.
맞아, 맞아, 맞아요. 나가자고 했는데 못 나가고 다른 애가 나갔죠. 김제보호소에. 걔예요, 걔.
그때도, 그때도 임신한 거 아닌가?
걔가 그때도 약간 임신했나? 이렇게 하면서 했었는데 진짜로 임신을 했었어요.
어떻게 이렇게 누렁이들만 났어. 아빠가 누구요?
근데 색깔이 어째 이리야.
갈색만 해서.
<laughs> 우리 애기들 몇 마리 낳았죠?
저 레인이 한 마리 죽고.
한 마리 됐고.
다 갈색이야. 아빠 갈색인가 봐. 어째 이 모양이야. 응? 엄마야.